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사예요. 오늘은요 제가 이제 공연이 있는 날이지만 공연 가기 전에 이제 피부에 좀 밥을 주러 갑니다. 피부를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여자들은. 그런데다가 저는 또 이제 화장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공연 전에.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이제 관리를 한 번씩 해줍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가는 곳에 같이 한번 가셔서 제가 이런 거 하고 저런 거 하고 이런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전 지금 <laughs> 가고 있어요. 저 이제 제가 다니는 피부과 좀 꽤 다녔어요. 여기서 정말 많은 여드름을 치료하고 <laughs> 많은 뒤집음을 치료했어요. 왜냐면 제가 좀 피부가 약해요. 조그만 뭐 이상한 거 바르면 뭐가 나거나 알러지도 되게 심하고요. 갑자기 두드러기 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뭐가 몸에 열이 좀 컨트롤이 잘 안 되나 봐요. 점점 나이도 드니까 면역이 조금만 떨어졌다 그러면 이제 바로 제가 안 좋은 쪽으로 공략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를 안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피부과도 가고 평상시에 운동도 하고 물도 많이 먹어줘야 되고 비타민도 먹어야 되고, 제일 보통 하는 관리가 기본적으로 각질 관리하고 LDM 물방울 케어라는 그런 관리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에 그걸 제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팩하고 이렇게 끝낼 때도 있고, 그리고 그런 모공 관리도 가끔씩 해요. 다 왔어요, 이제. 빠밤. 여기가 제가 다니는 피부과입니다. Come on. 저 이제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아직 좀 트러블이 있는데?
네, 근데 많이 좋아졌어요.
그죠?
그때 셀 MCL 했거든요. 날 진짜.
멍이 조금 들긴 했어요.
음, 뭐, 예,
오늘 그러면 관리하고 여기 좀 관리 같이 할게요.
네, LDM.
LDM 해야 되겠다.
시작하겠습니다.
약 처방해
피지 조절도
주셨는데.
저희 옆으로 돌아서 할게요. 피부 재생으로 할게요.
네. 이거 LDM은 그러면 맞아.
이렇게 모드가 여러 가지 있거든요, 얘도.
뭐 있죠? 재생하고.
잔주름, 깊은 주름, tightening, 피부 재생, 안티에이징, 약물 침투, 리프팅 있고요. 여드름도 있고 여드름 흉터 뭐 이런 흉터 관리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한 번 할 때마다 모드는 하나밖에 설정이 안 되는 거죠.
네.
시작할게요.
네.
이건 초음파 관리예요.
처음 봐.
네.
아니 근데 그러면 LDM이 <laughs> 초음파죠.
<laughs>
원래 유명하잖아요.
네, 물광 관리, 물광
LDM 물방울 관리인가? 물광 관리?
관리.
그래서 이제 항상 이렇게 하고 공연 가면 이제 여기다가 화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쫙 먹어요. 너무 잘 돼요, 화장이. 그리고 제가 계속 목에 알러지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걸 받으니까 이게 되게 진정이 진짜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받은 날은 이게 들어갔다가 이제 그 다음날 또 활동하고 그러면 얘가 또 올라오긴 하는데 좋은 것 같아요. 기본 관리하는 걸로는.
그래서 예, 덜 늙게 하는 거.
덜 늙게 하는 게 제일 나아.
사실 덜 늙게 하는 게 방법인 거지.
안 늙을 순 없는 거지.
응.
그럼 뭘 먹어야 돼요?
녹황색 채소.
아!
<laughs>
그럼 계속 하여튼 초록색 풀 많이 먹으면 되는 거네.
네, 그렇죠. 고단백질, 뭐 생선 같은 거, 고기 말고. 조심하게 계세요. 네. 이게 피부 공급, 수분, 민감성 피부에 좋은 거거든요.
수분, 수분. 네, 네.
그 진정용보다 이제 민감성 피부들 피부 붉거나 이럴 때 보습 주고 수분 더 빨리 공급시켜주고 진정해주고 이런 데 효과가 좋고요. 이게 보습이 되게 오래돼요.
몸은 되나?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물 하루에 2리터 정도 흡수해 주시는 게 맞고요. 마시는 게. 운동하면 더 드시는 게 좋고 사우나 하셔도 그렇고 안에 속건조가 많이 생겨요. 그런 경우는 속건조. 저희 그리고 항산화 주사 진행할게요.
땡. 이거 항산화 주사를 제가 가끔씩 맞는데 조금 힘들다 그러면은 이 주사를 맞으면 조금 컨디션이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맞아요. 매번은 아니고 저는 이따가 또 오늘 공연이 있는 날이라 맞으려고요. 이거 맞으면 비타민도 들어가 있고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 그래서 팔을 찔려야 돼요. <laughs> 요즘에 많은 분들이 집에서 하시는 거 요즘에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 같이 생긴 거, 아이언 마스크 <laughs> 광선 치료인데 여드름한테도 좋고 좀 진정하는 거에도 좋고 재생에도 좋고 그렇대요. 그래서 불빛 색깔마다 기능이 다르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해주시는 대로 하니까 잘 모르지만 지금은 또 깜빡거리면서 파란 빛하고 빨간 빛이 나오는 것 같아요. 두 가지 기능으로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근데 피부 거친 건 좀 이제 거의 좀 많이 줄었죠.
그럼, 그죠?
이제 마지막으로 비비크림 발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끝! 끝났네요. 항산화도 하고 했더니 조금 기운이 나네요. 너무 초췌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어때요? 피부 좀 반짝반짝 거렸나요? <laughs> 저 이제 좀 정리하고 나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 공연이 있어서요. 오늘 아주 관리를 기분 좋게 받아서 예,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늘 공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공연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또 여러분 또 만나요. 바이바이.
Let me tell you, not because my eyes are open, your words will keep bouncing away. And even if you're trying to hurt me, my skin's getting thicker each day. I don't know how you fall asleep at night, knowing that your words are hurtful, it's just not.